고속 충전의 새로운 기준을 경험해보고 싶으신가요? 삼성전자 C타입 초고속 충전기 25W 플러스 케이블 1m 세트는 그야말로 충전의 혁신을 선사합니다.
Artlist.io.
GaN 기술이 적용되어 작고 가벼우면서도 발열이 적고 효율이 뛰어나 충전 속도는 놀라울 정도로 빠릅니다. 갤럭시 S22에서 5%에서 60%까지 단 30분 만에 충전되는 경험은 그 자체로 감동적입니다. PPS 기술 덕분에 기기 상태에 맞춰 전력을 스마트하게 조절해 과충전 걱정도 없습니다.
Music licensing reimagined.
내구성이 뛰어난 1m 케이블과 함께 제공되어 실용성도 만점. 다양한 기기와의 호환성도 뛰어나 아이폰 사용자도 만족할 수 있습니다. 이 제품은 단순한 충전기를 넘어 일상에서의 필수 아이템으로 자리 잡을 것입니다. 지금 바로 이 기회를 놓치지 마세요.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 주세요. 감사합니다.